가. 한 명씩, 한 명씩. 주고받고 해. 야, 옆에, 옆에, 도훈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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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자 뛰어 수동아.
임서준 또 안 내려간다. 임서준 또 안 내려간다.
내려가 내려가. 성원 성원 자리. 됐다 쓰라 쓰라.
쓰리 터치.
이자 이거 쓰고. 성원 가 가. 야 뛰라고 임마.
가야지. 사이드, 사이드. 야, 야. 주고받고 해라. 야, 임서준, 이 전에 하든지 주든지. 아이, 진짜.
올라가 이자 올라가. 이자 올라가.
내려라.
올라가.
내려라, 내려라, 내리라고.
뭐야?
아유,
터치 터치.
무진아, 내리라고 그냥. 야, 임서준, 또 늦어, 또.
성원아 골대 쪽으로 길게 던져. 그래 해, 해, 끝까지. 야,
사이드 가네. 아이씨.
나도 나도 나도.
야, 야.
재경아 킥해라. 재경아 킥해라고.
돈, 돈아 내려서 쫓겨나. 임서준 더 내려.
재경아 재경아 킥.
이서진 바로 압박 가. 이서진 바로 압박 가라고.
해, 해 아니야 아니야.
가, 가, 눌러. 누르라고. 줘, 줘, 줘.
아 괜찮아 열심히 뛰어.
이서진 바로 압박해, 이서진. 나가. 나가. 나라, 정유단!
바로.
유단! 준비해라, 준비.
승우야 반대로 봐. 이찬 이찬 해. 이찬 가 가 가 가. 야 재경 이찬 공격아.
아, 이거를.
재경 차라 차라고 바로.
가져가. 어디로 치는데, 어디로 칠 건데. 아! 야!
가 가 가.
투터치 하라니까.
재경아 바로 빨리 패스해.
야, 원찬아, 일로 몰아. 네가 몰아놓고 해라고, 몰아놓고.
야 서울 자리 지켜. 가라. 야 땡기라 재경아.
준비 안 한다. 아, 야.
성호 하네. 성호 골대로. 골대 던지. 해. 코너킥.
야, 무진아.
희찬이가 해봐.
도훈이하고 처지고 서진이한테 맡기고 처지라고.
희찬아 힘있게 골대 쪽으로 힘있게 해. 넘어져. 나도 다시 코너킥. 승우 내려와.
볼 거면 공하고 안 볼 거면 나가.
야! 승우 끝까지!
유담아, 안 잡혀. 야, 유담아. 잘했어, 정유담. 김도훈 쳐져. 김도훈 쳐져 있어.
얘들아, 몇 개라.
김무진 나타나서 원투 하자.
야, 가, 가, 가.
시작.
그래.
야, 야, 원투를 해야 되는데 네 패스를 지금.
재경아, 들어와, 임마. 재경아, 이쪽으로 멀리. 야, 이차 받을 준비. 이차 걸었어. 이차 끝까지.
네 거야, 네 거야.
재경.
서진, 서진아. 지금처럼 볼을 그렇게 달고 해야 돼, 달고.
야, 민기.
아까처럼 뻥이 아니고.
민기. 준비하고 있어. 어? 왜 준비 안 해?
지금처럼 가라, 달고 하라고, 달고. 공, 볼을 입에, 니한테 붙여놔. 동유다! 왜 앞으로 가는데, 옆에 있는데.
이차 가라.
임서준, 너 두 터치다 있다.
들어. 멀리 던져.
에이, 왜? 원투, 원투.
먹지마, 먹지마.
투!
이래.
야, 이서진. 이거를 서진. 말로 니가 해, 원.
이찬아, 주고 네가 또 받아.
한 명씩. Good. 살려봐. 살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유, 이게 나갔어? Good. 잘했어, 서진. 서진아, 안 돼도 왼발, 왼발로 컨트롤 해라. 사람 봐라, 이서준.
야, 서워 있죠.
이서준!
서원아. 아.
원투.
야, 헤딩 안 할래, 임마.
동유담 주고 가라. 좋아. 왜?
릴링이가 해봐.
유담아.
아니다.
있잖아. 주고 가라고, 원투.
신성호, 세워놓고.
아, 백분이지.
야, 이차 들어가라.
김도훈 공 봐라.
신성호, 바로. 그래. 와, 잘했어. 성호야, 잘했어. 야, 성원아, 헤딩 한 개 해라, 헤딩.
가라. 출발, 이서준. 오케이, 니가 해, 니가 해도 돼, 니가 해도 돼, 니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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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가져가면 되잖아. 아, 진짜. 왜 급하냐.
야, 민기야, 좀 나와 있어야지.
아무도 없는데.
민기야, 빨리 쳐라.
네 왼발도 있는데.
그래, 성원아. 아, 준비 좀 해.
빨리 붙어줘, 이서준. 붙어라, 이서준.
대결, 빨리 해라, 대결.
원투. 아유, 무진아, 무진아.
빨리 던지라고. 신성호 쪽 던져.
원투, 정민아 출발. 서준아.
야, 이자, 이자, 절로 뛰어.
김도훈, 너는 말 안 해. 야, 김도훈, 너 수비 안 내려가냐고.
아이.
붙어. 옆에 붙이라고. 야. 야, 김동우. 야. 옆에 주라고, 임마. 도진. 벌려라. 뭐해. 임서준.
아, 이자 이거.
올려라, 좀. 임서준, 너 더 있을래? 왜? 이게 왜 파울인데? 동욱이 준비해. 김동욱 준비해. 동욱아 준비해라. 유담 나와 일로 나와.
와, 잘했어.
우리 거 우리 거. 김도훈 출발하자. 우리 거야 우리 거. 앞에 출발.
가라.
진짜 옆에 서준이랑 수비하라니까.
발로.
아이고, 아, 왜 안 가냐고. 오케이, 원투, 이거 원투 좀 해봐.
아이,
원투 하라고. 아, 진짜. 야, 니가 뺏겼는데 안 가. 원투 하라고. 여유 있다, 여유 있다, 서진아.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돌아, 성우야. 어. 빨리 해, 빨리 해.
가라, 가라. 야, 임서준 너 원투 하라니까, 지금.
가봐, 가봐, 가봐.
열어잡아. Good. 아유.
성호야.
야, 도훈아.
성호야, 바로.
야, 임서준. 정유담, 야, 정유담. 미리 좀 주라니까. 뭐 언제까지 드리블 할래, 계속. 늦어.
야, 우리는 한 골 맞는데.
하이 받아.
그렇지, 잘했어. 내려와. 내려와.
임서준 나타나. 아, 터치다.
야, 빨리 와. 물. 자, 나가면서.
와.
야, 주의 살피고 올라가. 성우야, 올라가. 빨리 와라. 여기. 민성아. 민성이, 민성이. 아. 민성아, 안쪽으로. 끝까지. 끝까지 나가면서 바로 옆에 줘야지. 찬스. 민성. 아이. 해봐, 드리블 해. 파울. 민성이, 민성이. 아이, 민성아, 네가 해. 민성아, 천천히 보고 해. 빨리. 아이, 잘했어, 잘했어. 민성아.
그냥 그냥 톡 주고 가버려.
성우야, 성우. 자, 이거 아까 이야기했지.
서진 더 올려, 끌어당겨. 우진이한테 가면 나타나. 더 올려. 더 올려. 가, 지금.
민성. 가라, 가라, 가라.
나왔잖아. 그래.
상민아.
이거.
끝까지.
이거를 서진아 터치를 잘해서 갖고 나와야 된다고.
그래. 뒤에서부터 민성아, 왜 내려와 있어? 올라가 있어.
받아라, 준우야.
민성이 좀 공격 좀 하고 넣어봐라.
제로 뒤에 있다. 가운데 나와줘, 너네.
붙어야지. 왜 아무도 안 가노? 아무 아무. 그렇지.
아니.
야, 가, 가, 가. 아유, 나가면 되는데. 바로 됐어.
아.
연결. 아니, 연결. 막 차지 말고. 연결이라고, 임마. 해, 해. 성우 빨리 해. 가, 가, 가.
받아.
아니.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나가. 형이 왜 호 안 잡아?
좁혀, 조준우 좁혀.
올라갈 준비해. 민성 키. 민성.
야, 빨리 던져줘라. 민성이 카드 쪽으로 올라가야지. 민성이 좀 길게. 민성이 던지고. 야, 뭐하노? 이어, 너 좀 포기하지.
나가라, 서진아, 받으러. 연결. 서진.
내려와, 내려와.
아, 이걸 좀 달라고 말하면서 나가. 받아라. 또 받으라. 받을 생각.
민기가 하면 된다. 민기가 해.
이거 나오라고 또.
야, 위에서 좀 움직여라. 상민이하고 민성이하고 스위칭 좀 하고. 야, 민성아, 버텨. 던지고. 길게. 그래, 해라.
올려.
넘어가자.
신성호 던지고. 아이고.
얘는 올려!
야! 야! 이어! 너 빠질래? 야! 너 나올래?
받아라! 준우야, 니 뛰고 있는 거 맞아 지금?
민성아 한쪽으로 당기라 할거 넘겨. 넘겨.
뒤에.
그래. 민성이 던! 끝까지! 끝까지! 아, 잠깐만.
반대! 반대 전환하자! 아니 전환!
야! 현이! 안 돼! 안 돼!
돌아 빈대.
별 걸리 모르노.
원투. 원투.
가운데 나와줘 서진!
소리. 정민성 나와. 나와.
빨리 해라.
빨리 들어가 빨리. 공격수를 안 들어가면 뭐하노? 비었네. 어디 비었는데?
현이! 보고, 보고. 너는 왜 이렇게 길게 치냐?
예.
신성호! 신성호가 해. 신성호. 야, 골대 아무도 없냐?
준우. 서준우. 업.
자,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성우 처리 잘했어. 성우 처리 잘했어.
풋터치. 아.
골대 잡으라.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잡아도 된다니까.
민성, 민성.
풋터치. 아, 좀 보고 좀.
줘, 줘.
아. 야, 아, 좀 정확하게 패스해라. 받아.
너 왜 안 주냐,
아, 진짜. 돌아, 돌아.
주면 되는 거를 왜 네가 끌어오냐?
아, 왜 파울을?
민성,
야, 서진아. 돌아서면 되잖아, 서진아.
민성아.
돌아서 나와.
보면은 보인다. 막 세게만 때리지 말고.
성원아, 더 들어가라. 그래, 아이고, 이현. 이현 너 임마 골키인데.
가! 가!
발로. 잡아라, 잘 잡아라, 잘 잡아라. 아, 성호야, 성호야, 잡아가 시작해야지.
김서준! 어.
이현 맞자.
원투. Good, 또 가! 가! 또!
아,
동훈아, 동훈아, 그 놔두고 그냥 내리면 되잖아, 동훈아. 안 가도 돼, 그냥 내리면 돼.
야, 성호, 왜 피해?
아, 힘들어, 힘들어, 가면은. 이제 벌려, 너. 너 이제 벌려보라고. 얘 줘, 얘. 열어 잡아.
야, 땡기라, 성호야.
해. 뭔데, 개인기야.
들어, 들어, 길게.
아, 진짜.
성훈이 골대 앞으로. 길게. 야, 승호야, 들어가라.
동욱이 준비해.
야, 물러나, 물러나.
주고 가라, 그냥 밑에서 해라.
아, 지성 안 갈래.
다시 받아. 돌아. 아. 서진, 서진아.
골키 빨리 쳐줘. 현아, 더 앞에, 더 앞에.
십육 번 밑에 있으니까 십육 번 밑에.
야, 지성아 빠져나가라. 절로 빠져나가라고. 리턴. 자, 자, 지성.
동훈이 바짝. 이건 가봐야 돼. 바짝.
리턴, 리턴, 줘.
니가 해, 니가 해. 됐다. 동훈이 거. 자, 원투 하자. Good. 마무리. 마무리.
오늘 쫄대는다. 패스 줘, 패스 줘. 줘.
가, 가.
성원아, 일로 주니.
동훈아, 동훈아.
민성아, 중앙을 좀 뛰어라.
원투. 아이, 또 가, 받으러. 핫백. 오이, 오이, 헤이, 헤이. 김동훈하고 둘 밑에. 김무진 앞에, 오른쪽.